물만 있어. 블레이드 케어.
대박. 와우.
근데 이걸 막 사는 사람마다 줄줄 흘렀다는 사람은 내가 보기에는 아예 터져서 왔다든가 미국에서 배송할 때 깔끔하게 떨어져.
오.
소량을 이렇게 저기 낭비가 심한데 근데 고 음, 향기는 오 무슨 향이 나는데 기름내가 아니라
오. 진짜 향기가 나네.
더 높아야 되나?
조심 조심. 오, 오.
오, 높은 걸로 충분히 높은 걸로 했는데
<gasps> 대박. 와우.
세워서 하면 더 많이 빠지네.
그래? 어디?
이렇게 세워서 나를. JRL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게 두 개 속도가 두 개거든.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너무 센 걸로 하면은 확 튀니까 약한 걸로 두 처음 단계로 해서 이렇게 담그는데, 이렇게 처음에 담그면 양옆으로 이렇게 튀는 게 보이죠?
응, 응, 응,
이렇게 보이다 보니까 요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들어주면 양쪽에서 빠져나오는 게 이제 더 잘 빠져나온다는 거지.
음,
기울여주면.
음,
그리고 이렇게 깨끗해지는 거야.
음.
떠볼게요. 이렇게 머리카락이.
와우. 샤워했어요.
음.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털어서 이제 기름기 제거해주면 바로 사용하면 돼요.
<gasps> 아니, 청소를 해도 이렇게, 청소를 해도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어, 청소하고 이거 한 건데. 음, 그리고 냄새가 나쁘지 않아. 리뷰에는 누가 냄새가 안 좋다고 기름 냄새 막 쩐내 난다고 하는데 향, 냄새가 좋아.
향기 나는데?
약간 방향제 같은?
약간, 아, 남자 스킨 냄새. 어, 비, 비누 냄새 같기도 하고.
비누 냄새 같기도 하고. 그래서 블레이드 케어 하나 완성.
와우.
이거랑 음.
깔끔하게 때밀었어요.
근데 이 다음부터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미 나온 게 있어서.
<clears throat> 잠깐만.
음.
네, 한번 해보실까요?
이제 feeltrimmer.
어.
응? 어, 얘도 잘 나오네.
오, 와우. 솔로 털지 못하는 머리카락이 이렇게 많다고?
그렇지. 이렇게 이제 일체형인 날들은 특히나 더 음.
음.
좋은 것 같아요. feeltrimmer. 나쁘지 않아요. 아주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이제 이 그립, 고무 그립이 안 들어있는 상태라서 고무 그립을 넣어야
고무 그립은 나 원장님이 사서 끼웠죠.
사서 넣은 거예요, 제가. 음. 근데 이미 이제 이 안에 머리카락 빠져나온 게 너무 많아서 영상으로 잘 보이진 않지만 빠져나가는 게 엄청납니다.
음.
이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처음에 눕혀서 좀 하다가 어느 정도 빠져나갔다 싶을 때 세워서 하면 이제 안 보이는 또 저 구석에 있는 것까지 다.
나를 누르면 안 되고.
음, 음, 그렇지. 근데 이걸 이제 아깝다고 생각해서 솔직히 안 쓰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 오일 자체 쓰는 게 아까워서.
근데 기계는 관리하면서 쓰는 게 훨씬 더 오래 쓰기 때문에 케어를 자주 해줘야지.
원래 전 꼭 광고하는 것 같다. <laughs> 내돈내산인데.
어? 아, 그러죠. 이거 내 광고, 아니, 광고도 해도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썼을 때 털어서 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는 얘기지.
<laughs> 음. 근데 뭐 쉽,
이렇게 봐봐.
음, 쉽게 청소하는 방법.
어, 솔로. 그리고 이제 소독도 되고.
음.
그리고 이번에는 음, 기름이 빠지지.
이렇게 세워놓으면 기름이 빠져요. 네.
이제, 이제 이거는 이제 파나소닉 지피 팔십 뺄 때는 쭉 한번 뺐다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넣어주면. 근데 얘는 한번 안쪽을 제가 빼서 머리카락을 한번 털었어요. 털고 이제 날 정리만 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매일 아침에 한 번씩 이거 이 정도 써줘야 돼.
안 비싸요?
아니.
얼마예요?
사이트마다 다른데 최저가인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게 얼마 줬는지 좀 봐야 되는데 평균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사만 몇천 원이고 이 한 통에. 그 다음에 저는 이만 구천 원인가에 산 것 같아요. 그 폭풍 검색해갖고.
그럼 매일 뭐 할만하네요.
음, 그럼.
근데 그런데 우리는 이 하나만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보다 더 작은 그릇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저희는 보여드리려고 큰 그릇에 하는 거예요. 응.
JRL, 그 다음에 뭐 엔디마스터, 왈 클리퍼 이런 종류들은 이게 꼭 필수 같아. 필수.
아, 뺐다 꼈다 할 수 없는 거 쉽, 쉽게.
음. 그렇지. 얘는, 얘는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롤인데, 이게 뭐 클리퍼인데, 쟤는 나사, 나사로 풀어야 되는 애니까.
그치. 그렇죠.
항상 클리퍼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전용 수건 같은 거 만들어서 쓰시면 더 위생적일 것 같고요. 이거 오일기 닦고 항상 요 테두리 요런 데 한번 꼭 이렇게 손톱으로 해서 꼭 닦아주셔야 깨끗합니다. 나머지는 제가 따로 털겠습니다.
꼼꼼하시네요.
이래야 오래 씁니다. 모든 기계는.
어, 네.
자, 이제 마지막.
그쵸.
음.
얘는 기계용인가.
그 구리스도 그렇고 이런, 이런 종류의 오일들도 그렇고 다 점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기계에 맞는 걸 쓰시는 걸 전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갖고 있는 클리퍼, 각자 쓰고 있는 이 여러 개의 클리퍼는 클리어 청소 끝입니다.
오!
그래서 깨끗하게 맞이할 준비 됐습니다.
네네. 잘하셨습니다.
네, 안녕.
안녕.
요만큼 오우.
깨끗하게 청소한 클리퍼로 멋지게 커트해드렸습니다.